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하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이백팔십칠 장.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아, 성경 말씀 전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전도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오십일 쪽 십이 절을 제가 읽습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 또한 알았도다. 아멘. 찬양 부릅니다. 찬양집 삼십구 번 은혜 삼십구 번입니다. 찬양집 삼십구 번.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여서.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거 아니라 은혜였소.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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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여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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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여소. 아멘. 일차모제 육천육백오십사 번째 물을 제가 드렸고요. 무명으로 감사헌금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나온 저희들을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귀한 헌금 드린 손길을 기억하여 삶 가운데 감사케 하는 일들이 많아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들을 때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는 가끔 살다 보면 지금 누리고 사는 모든 것을 당연시 여기고 살아갈 때가 있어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 삭개오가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온 것은 자신이 노력했기 때문에 노력한 대가를 얻고 살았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감사도 몰랐죠. 그러다 보니까 그 이름의 뜻이 순수함이잖아요. 순수함도 잃어버렸죠. 신앙도 내팽개쳤죠. 오직 자기 위주로만 살게 됐어요. 주변의 사람들이 자기 때문에 고통당하고 자기에게 손가락질하는 것을 몰랐어요. 자기는 돈만 벌면 된다. 피도 눈물도 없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다가 키가 적어서 우리가 어려서 늘 불렀던 그 어린아이 때 우리가 불렀던 교회에서 불렀던 노래가 있잖아요. 삭개오는 난쟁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키가 정말 짱따라만 했는가 봐요. 그런 핸디캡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도 돈이 힘이 됐거든요. 돈이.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무시를 못했어요. 그 일단의 돈을 벌어서 지금은 이제 막 사람들 눈치 봐가고 또 사람들 신경을 쓰면서 그렇게 살고 있지만 일정액 내가 딱 돈을 벌면 그것 가지고 로마의 휴양도시에 가서 마음껏 그 마을 사람 여리고하고는 정반대 떨어진 로마 지역에 가서 마음껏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돈을 긁어 모은 거예요. 막 악착같이 긁어 모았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신이 노력해서 그렇게 큰 돈을 벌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 만난 순간 다 내려놓게 됐잖아요. 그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이념, 사상, 가치관이 다 변해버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만난다는 것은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를 만나는 거예요. 변하지 않으면 안 돼요. 변하지 않으면 안 돼요. 내가 어제 저녁에 자면서 아, 오늘은 이러기 때문에 몇 분 요렇게 안 나오겠다 그랬는데 딱 맞았어요. 가슴이 아파요. 기도 자리에 내가 나오라고 얼마나 애를 쓰고 피를 토하듯 이야기를 했는데 상황과 여건에 따라서 안 나와. 내가 예측한 게 딱 맞아서 아침에 너무 실망이 됐어요. 예측을 깨야 되거든요. 변화돼야 돼요. 변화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변화를 요구하지 않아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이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다. 바울이 자신을 보니까 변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 정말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사람이라 할 것 같으면 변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가 기록한 성경들을 한번 추적을 한번 해보세요. 전에는 이 단어가 많아요. 전에는 어두움이었더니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됐다. 그러면서 계속 변하는 자신의 모습을 이야기한 이유는 뭐냐면 후대에 살아가는 모든 교인들에게 나처럼 좀 변화돼 보세요. 나처럼. 내 인간이 어떤 인간이었습니까? 나는 비방자고 박해자고 폭행자고 죄인 중에 괴수고 칠팔숙동이고 말 주변에 없는 사람인데 내가 이렇게 담대한 사람이 된 것. 주를 위해서 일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변화의 주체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항상 기뻐하세요. 쉬지 말고 기도하세요. 범사에 감사하세요. 그러면서 얼마나 바울이 그 복음 전하는 일에 생명을 걸었는지 몰라요. 아, 일 차, 이 차 갔으면 그만 가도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냥 이제 나는 할 일 다 했으니까 복음 전할 때까지 다 전했으니까. 그리고 삼 차를 갔을 때 에베소 장로들이 제발 예루살렘에 가지 마세요. 당신 그러면 죽어요. 우리 여기서 마지막이면 안 되잖아요. 좀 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신앙의 교제를 좀 나눕시다. 얼마나 예절하게 그 에베소 장로들이 바울을 말렸는지 몰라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서로 목을 어긋맞추면서 그 자리에서 실컷 울었잖아요. 울었잖아요. 얼마나 얼마나 음, 애잔한 자리가 됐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잖아요. 거기서 결박이 돼서 로마로 끌려가서 결국 거기서 참수를 당하고 말지 않습니까? 생명들인데 아깝질 않았어요. 왜냐하면 주를 위해서 산다는 것이 내 안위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희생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이 인생의 최고의 목표가 됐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가 체험하고 산다면 이렇게 신앙생활 안 한다니까요. 하나님 앞에 새벽기도 한 번 나온 것으로 자기 할 일 다 한 것처럼, 주일 예배 드리는 것으로 신앙인의 본분을 다한 것처럼 그렇게 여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깊은 은혜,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고 체험했다면 정말 변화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순간 어떻게 했습니까? 세상의 목표는 돈이 아니구나, 신앙이구나. 그것을 이제 깨달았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전 재산의 절반을 뚝 떼어서 주님 앞에 드렸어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요? 돈이라면 환장을 했던 사람이요. 오직 돈밖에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의 양심도 도덕도 인간다움도 다 버리고 살았던 사람이 삭개오였는데요. 돈의 위력을 알았거든요. 사람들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돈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을 만난 순간 그의 가치관이 변화가 됐잖아요. 돈을, 돈은 소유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아, 나누는 데 목적이 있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여러분 그거 잘 아셔야 돼요. 왜 돈 버세요? 대부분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잘 먹고 잘 살려고 돈 벌지 뭐 다른 이유가 있겠어요? 내 자식 재산 물려주고 그래서 비굴하지 않고 비참하게 살지 않고 떵떵거리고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눌 줄 알더라고요. 왜 안 아꼈겠어요? 왜 안 아꼈겠어요? 내 땀과 희생이 들어가 있는 물질인데 왜 그 천 원짜리 만 원짜리 이 주머니에서 빼는데 왜 안 아꼈겠어요? 근데 주님이 마음을 붙잡아 주시니까 주면서도 기쁘잖아요. 엊그저께 우리 구역 식구들이 목사님 어디 여행도 못 가시고 늘 교회만 밖에서 지내시는 것이 너무 안타까워서 우리 구역 야유회를 갑시다. 목사님은 몸만 오세요. 그래서 야유회를 한번 갔습니다. 왜 돈이 안 아깝겠어요? 그분들이 수십만 원 들어가면서 그날 어, 물가에 가서 냇가에 가서 그렇게 하루를 지내고 왔는데 왜 돈이 안 아깝겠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를 위해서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예요. 얼마나 아름다운 헌신입니까? 헌신은 다른 데 있는 거 아니라니까요.
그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나라에 요셉이라는 이름이 많이 있잖아요. 예수님 육신의 아버지였던 요셉부터 또 야곱의 아들이었던 요셉도 있고요. 이 요셉이라는 이름이 많으니까 흔하다 보니까 이 예수님 시대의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것은 아리마대 지역에 살았던 요셉이라는 뜻입니다. 이 사람은 산헤드린 공회 회원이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 이야기하면 국회의원이었다, 그런 이야기. 굉장히 높은 직함에 있는 사람이었죠. 이 사람이 평소에는 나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안 하고 지냈어요. 그냥 시치미를 쭉 떼고 그렇게 생활을 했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난 다음에 자신의 신분을 다 노출하게 됐어요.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 말씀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하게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의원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란 것이죠. 그동안 예수 믿는 것을 밝히질 않다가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니까 그때 이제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당돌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 시체를 달라. 내가 그 시체를 내 무덤에다가 그렇게 모셔드리겠다. 그러면서 예수님 시신을 받아왔던 사람이에요. 결국 우리의 모든 신분은 다 드러나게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이 살아생전에는 그렇게 자신의 신분을 나타내질 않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순간 아, 이분이 평소에 하던 말씀이 진실이구나, 진리구나, 그걸 깨달은 순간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게 됐어요. 유대 나라에서 그 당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정말 사람들에게 박해를 받고 핍박을 받고 어쩌면 공회 회원권을 반납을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자기들 사상하고 틀리니까 예수를 이단으로 여기고 예수를 적으로 여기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자신의 신분이 드러나면, 예수 믿는다는 신분이 드러나면 분명히 박탈되고 자신이 어떻게 불이익을 당할지 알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를 했어요. 누가 이렇게 마음을 변화시켰을까요? 성령님이 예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이세요. 내 마음이 평화로운 것은 성령님이 함께 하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함께 할 때 내 마음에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발 변화되세요.
안타까워 죽겠어요. 새벽 예배 딱 날짜를 정해놓고 나온 사람도 있고 새벽 예배 시간을 딱 맞춰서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네요. 매번 나오는 시간에 좀 나와서 가는 시간에 가지 말고 십 분이라도 오 분이라도 먼저 나와서 기도하고 더 많이 기도하고 좀 했으면 좋겠어요. 매번 그 패턴이요. 안 바뀌어. 다른 건 다 변하려고 그래요. 핸드폰 어떻게 쓰는가 물어가면서까지 쓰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답답하니까. 차를 몰려면 차 기능을 알려고 얼마나 백방으로 노력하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차를 몰고 다닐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예수 믿는 신앙은 도대체 알려고 하지도 않고 더 이상 나가려고도 하질 않아요. 그냥 세상 이야기로 그조시로 그냥 살라고 그래요. 여러분 아니에요. 정말 예수가 우리 안에 계시면 성령님 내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신다 할 것 같으면 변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변화되길 바랍니다. 그 십이 절 말씀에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 알았다 그랬습니다. 어떤 탤런트, 여자 탤런트가 이제 남은 생이 별로 안 됐으니까 나 마음껏 쓰다 갈 거야. 그래서 아침 조식도 호텔 가서 먹는다고 막 자랑을 하고 난리 법석이다. 그걸 또 티비에서 방영을 하고 이 세상이 미친 세상이요. 밥 한 끼 이만 원, 삼만 원 먹으면 하루 종일 배부릅니까? 아니잖아요. 그럼 뭐 자랑거리라고 그걸 티비에서 방영을 해주고 그런 럭셔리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세상을 바라봐 보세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교회 헌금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세상에 봐보세요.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하루에 천 원 가지고 생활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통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세계 몇 프로다고요? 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팔 퍼센트. 여러분이 통장을 가지고 거기 일 원이라는 잔액이 남아있다 할지라도 통장 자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세계에서 팔 퍼센트밖에 안 된대요. 엄청나게 우리는 부자로 살고 있는 거예요. 아시나요? 돈 별로 안 남았네. 억대를 통장에 갖고 있으면서도 돈 별로 안 남았네. 매번 그 걱정만 하고 통장만 들여다보고 살아가요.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아니요. 여러분 통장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마음껏 누리라고 우리에게 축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마음껏 베풀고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즘 손님들이 많이 찾아와요. 저는 맛있는 것을 대접해야 되고 추어탕만 대접해야 되고 더 맛있는 것 대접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근간에 목사님들을 만나도 제가 데리고 가는 데가 있습니다. 당당하게 동부복지관 식당에 모시고 가요. 삼천 원짜리. 회원 등록 안 되면 사천 원. 어디요? 아이 참나. 남원에 다 소문났는데 권사님은 몰랐구나. 저기 무슨 동이요? 어, 고죽동 농협 옆에 있어요. 동부복지관이라고 있는데 반찬 잘 나와요. 세 가지 반찬 나오고 국 나오고 밥 나오는데 그게 럭셔리하게 나온다는 거. 나 웬만하면 거기 모시고 가요. 거기 갑시다 그래요. 그 돈 아껴서 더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고 내가 한 끼 그냥 소박한 중식을 먹는다 할지라도 크게 굴하지 않고 그것 가지고 어려운 성도들을 돌보고 나이 드신 분 성도들에게 선물을 하나라도 더 갖다 줄 수 있잖아요. 뭐 얼마든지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 멋있고 맛있게 먹을 수는 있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베풀고 사는 거예요. 좀 우리 교회도 베푸는 부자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베풀죠. 너무 예식적인 것에 우리가 신경을 쓰는 것이 아니라 외적으로만 멋있어 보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멋있어 보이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면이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아지기를 소원합니다. 여기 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의 선물이 뭐라고 그랬어요? 먹고 마시고 사는 것이다. 이게 선물이래요. 여러분, 입맛이 없으면 아무리 산의 진미가 가득 찬다 할지라도 상다리가 부러질 정도로 그렇게 음식이 차려졌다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잘 먹고 소화를 시켜야 건강을 유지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게 안 되면 건강 유지하는데 참 힘이 드는 법이에요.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거기 땀 흘려 수고하는 터전이 있어. 그것을 낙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여러분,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뭔가 내가 할 일을 찾고 그 할 일을 위해서 힘쓰고 애써 일하는 것. 그래서 그게 낚시야. 그래, 나는 이런 낙이 있네. 그래도 일할 수 있는 힘이 있고 일할 수 있는 여건이 있네. 그것을 낙수로 여기고 막 아유 난 힘들어. 아유, 난 모든 게 힘들어 죽겠는데 내 몸 간수하기도 힘든데 이런 일까지 내가 해야 돼. 그렇게 괴로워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낙수로 여기고 살아갈 때 그게 하나님의 선물이 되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 예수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선물을 날마다 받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잖아요. 감사하십시오. 세상 살아가는데 별거 있습니까? 솔로몬이 이야기한 것처럼 별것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게 하신 것은 그 안에서 넋을 누리라, 기쁨을 유지하라, 감사를 찾으라, 그런 이야기. 오늘부터 감사를 찾아나가는 파이오니어들, 탐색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의 조건을 한번 찾아봐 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 우리 앞에 펼쳐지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만 결코 힘들지 않은 것은 주님이 우리의 짐을 대신 짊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감사하며 은혜 안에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원하는 소원, 마음에 바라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이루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기만 원합니다. 믿음의 확신을 주시고 기적적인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교통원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합니다.